행복만 줄게요. 미숙마켓! 식구님들 안녕. 저는 오늘 감자 샐러드에다가 오이 얼갈이 물김치 지금 공구 중에 있는데 1년에 딱 한 번 태양초 고춧가루에 MSG 대신 꽃게, 대파, 양파, 무, 건멸치, 건다시마를 다려서 만든 거라서 이 국물 좀 봐. 와, 이거 제 비법이에요. 미숙한 부엌에 나옵니다. 이거. 물김치 한번 드지 마셔야죠. 얼갈이 배추에 오이에 열무에 올 100% 국산 씁니다. 아삭 번데기. 그냥 술술 넘어가네. 그리고 속이 편하고 냉면면이랑 국수면이랑 아무거나 넣어서 먹어도 맛있고, 이렇게 계란 삶아서 먹어도 맛있고, 감자 삶아서 먹어도 너무 맛있습니다. 언제 주문하면 언제 나갈지 다 띄워드릴게요. 지금 자막 나갑니다. 다 보셨지요? 우리는 언제 만날까요? 수요일날 낮 4시에 만날게요. 이 더운 날 이렇게 물김치 드시면서 건강 챙기시길 바래요. 진짜 맛있어요.